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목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좋습니다. 손을 가볍게 틀어주십시오. 자, 무릎 위에 손을 편안하게 올려놓아도 좋고요. 편안하게 단전에 손을 모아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 편안하게 자세를 잡아봅니다. 허리는 가볍게 펴고 허리에 힘을 들어가지 않게끔 힘을 편안하게 빼고요. 그리고 어깨는 편안하게 펴되 어깨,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모두 다 힘을 편안하게 뺍니다. 고개는 조금 숙여서 아래로 툭 떨어뜨려 놓고 바라보고 눈을 감기 편하신 분들은 조용히 눈을 감으셔도 됩니다. 자, 코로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편안하게 내쉬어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줍니다. 입은 조용히 다물고 혀는 입천장에 편안하게 대고 코로 숨이 들어가고 나가고만 지켜보면서 편안하게 마음을 쉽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바로 당신이 하는 말이라 알아차리고 함께 마음으로 해봅니다. 가장 먼저 내가 안식으로 느껴지는, 눈으로 느껴지는 모든 감각을 인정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눈을 감고 있는 분들은 눈을 감고 있는 느낌의 색깔, 그리고 공간, 이것을 그대로 인정해 보십시오.
검정색이 보이면 검정색을 인정하고, 공간이 보이면 공간을 인정하고, 눈을 뜨고 계신 분들은 아래 편안하게 보이는 모든 색깔과 공간 그리고 물질들을 그대로 인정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걸 그대로 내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받아들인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편안하게 흡수하고 받아들입니다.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이런 색깔이 보이는구나 라고 받아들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인정합니다. 모든 것들, 일어나는 감정과 색깔, 내 눈으로 보는 모든 감정들과 색깔을 인정합니다. 인정부터 하고 그 다음에는 받아들이는 마음을 내겠습니다. 자, 먼저 오감을 인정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는 귀에 들리는 모든 것을 인정하십시오. 자, 인정하고 지금 어떠한 소리를 들리든, 저의 목소리가 들리고 음악 소리가 들리든 이 소리에 어떠한 감정도 내지 말고 그 소리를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받아들입니다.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생각이 올라오기 전에, 그저 감정이 올라오기 전에, 어떠한 느낌이 올라오기 전에 바로 수긍해버리는 것입니다. 관찰자처럼 바로 수긍해버려야 합니다. 그것을 수긍해버리면 내가 감정과 생각과 느낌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내가 들리는 모든 소리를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또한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검정색으로 보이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도 다 받아들이고, 눈을 뜨고 아래로 바라봤던 모든 것들도 그냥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지금 이런 감정이 올라오는 것을 인정합니다. 자, 이번에는 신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 몸에 느껴지는 감정과 감각들을 한번 지켜봅니다. 내 엉덩이와 지금 지면과 닿고 있는 그 부분, 그리고 내 다리가 접고 있는 접히는 부분, 무릎 부분, 그리고 발목과 발등 부분, 이 모든 것들이 땅에 닿고 있고 지면에 닿고 있는데 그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잠시 한번 지켜보고요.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십시오. 지금 이런 느낌이 드네, 인정합니다. 자, 알아차리지도 말고 그저 이번에는 인정하셔야 합니다. 마음 챙김의 가장 근본은 지금 일어나는 모든 상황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인정 후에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지면과 내 다리가 다 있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감정이 일어나는 것을 받아들입니다.
바로 인정해버리면 나는 그것이 더 이상 감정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의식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내가 누군가를 받아들이지는 못하는 마음이 있을 겁니다. 그 사람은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랫동안 미워했고 가족이나 친구, 직장 동료, 아니면 애인, 그리고 부부, 연인, 아이들, 모든 관계들도 괜찮습니다. 자, 그대로 그 대상을 한번 떠올려 봅니다. 자, 그대로 인정하십시오. 인정합니다 라고 마음으로 얘기하십시오. 그 존재를 인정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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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존재가 생각이 나면 어떠한 감정이 올라오기 전에 그 전에 인정합니다 라고 마음으로 입으로 얘기해버립니다. 감정이 생각나기 전에 그 사람에 대한 기억과 업이 올라오기 전에 그 사람을 인정합니다 라고 마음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받아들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지금부터 어떠한 존재가 떠오르더라도 어떠한 감각과 느낌, 감정이 떠오른다 하더라도 그 순간 바로 마음을 챙겨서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 존재와 그 상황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의연히 대처합니다. 이 세 가지의 통찰을 통해서 마음 챙김을 하는 순간 나는 관찰자의 입장으로 세상을 제3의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마음 챙김 명상 지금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들리는 이식, 특히나 눈을 감고 있는 분들은 이식에 집중하시고요. 그리고 눈을 뜨고 있는 분들은 안식, 보이는 것에 집중하시고요. 그리고 모두 다 고요하신 분들은 의식에 집중합니다. 의식은 내가 지난날 이해하지 못한 존재, 상황, 대상들을 곰곰이 떠올려보고 그 감정이 올라오기 전에 바로 인정합니다. 받아들입니다. 이 말만 끊임없이 되풀이하고 어떠한 감정도 연결되지 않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몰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몰입합니다.
숨을 편안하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편안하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편안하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줍니다. 손을 가슴에 편안하게 합장하시고 제가 하는 말을 바로 당신이 하는 말이라 알아차리고 함께 마음으로 신심을 다해 확언해 보겠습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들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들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내 과거에 있던 모든 인연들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내 과거에 존재하던 모든 인연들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앞으로 만날 모든 미래의 인연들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미래에 만날 모든 인연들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내가 인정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할 땐 내 안에 인정하지 못하는 업이 쌓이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업이 쌓여 그 존재들에게 오롯이 나의 불만과 나의 욕심과 시기 질투가 전이되는 것이니 그 시작은 그 존재가 아니라 바로 내가 시작인 걸 알아차리고 오늘도 숨 쉴 때마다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매 순간마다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이 마음 챙김을 통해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순간에서도 내 큰 대원력의 마음을 내어 인정하고 또한 대원력의 마음을 내어 받아들이는 큰 마음을 내겠습니다. 오늘도 이 마음 물러나지 않게 매일매일 수행정진하는 시간을 내어준 나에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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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행정진하는 마음이 물러나지 않게 무소의 뿔처럼 전진할 수 있게 매일매일 수행정진하는 마음을 이 순간 함께하는 모든 존재들이 일체 제업에서 소멸되고 일체 병고와 병마가 물러가고 일체 마장과 마군이 사라지고 세상 모든 선신들이 우주의 모든 에너지가 이 존재들을 보호하시고 세상 살아감에 물 흐르듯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존재로 살아가십시오. 오늘도 수행정진하는 당신이 진정 희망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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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그렇게 되었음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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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손을 아래로 툭 내려놓고 편안하게 호흡을 하십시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호흡을 세 번 정도 편안하게 합니다. 조용히 눈을 떠서 아래로 툭 시선을 내려다보고 편안하게 마음으로 미소 짓고 내 얼굴도 편안하게 미소가 피어오른다라고 느껴보십시오. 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축복입니다. 사랑합니다. 희망입니다. 오늘도 명상 수행하신 당신